안녕하세요. 이지스탁티비입니다. 먼저 힘든 한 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어제 예상대로 오전에 에너지주가 변동성이 컸고요. 오전에 상승이 나오다가 오후 들어 힘이 빠지는 그런 그림들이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어제 예상대로 단기적 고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었고요. 최근 수급이 매우 강했기 때문에 이후에 뭐 단기적 눌림목 또한 공략 가능할 수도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조심하는 게 좋을 듯 하고요. 길게 보면 에너지 관련주는 추가적 상승 모멘텀 또한 아직도 갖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이런 자리에서 이제 추격 매매나 이런 부분은 자제하시는 것을 권유드리겠습니다. 항상 주식은 좀 조용할 때 매수해서 환호에 팔고 나오는 그런 습관을 좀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저 역시 뭐 금일 뭐 보유했던 에너지주 물량을 전량 다 익절하고 약 한 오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내었습니다. 이후에 뭐 또다시 단기적 대응 또는, 어, 좋은 타점이 나온다면 여전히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지수를 보자면 지수는 아직도 여전히 불안한 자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보수적 매매 포지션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그 조금 유튜브에 올렸던 종목들을 뭐 영상 초반에 이제 좀 체크해 보고요. 네, 마지막에 관심 종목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심팩을 이제 이월 십육일 날 이제 유튜브에 예, 제가 이제 영상 업로드를 했고요. 그 뒤로 이제 꾸준하게 천천히 거북이처럼 오르고 있습니다. 많이 오르거나 이제 뭐 급등한 종목은 아니지만 이런 흐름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보시고요. 이 이후에, 어, 어, 강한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면 그 이후에 저희가 뭐 돌리는 이런 되돌림 자리라든지, 어, 이런 자리를 저희가 공략한다면 추세 전환 이후 저희가 우상향을 단기적 우상향 또는 뭐 큰 그림에서는 뭐 여전히 우상향일 테니까요. 거기에 편승해서 예, 달리는 말에 올라탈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심텍인데, 심텍은 제가 이월 팔일 날 유튜브에 이제 올렸었습니다. 예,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이월 팔 일 날 이제 제가 이제 관심 있게, 어, 이 위치에서 보고, 어, 되돌리는 이런 자리에서 저희가 이제 매수를 할 수 있었겠죠. 아, 어, 손절, 손절 라인은 이제 깨지 않았으니까 당연히 뭐 이날 사더라도, 어, 저희가 이제 매수 포지션을 이제 유지하고 갈 수 있었던, 예, 그런 포지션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오늘 이제 조금 급등이 나왔는데, 뭐 어제자 뉴스에 이제 심텍, 이제 심텍 포함해서 이제 반도체 피씨비 이제 이쪽 분야가 이제 굉장히 지금 많이 바쁜가 봐요. 그래서 거기에 따른 이제 수혜가 가능할 거다라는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심텍, 그다음에 뭐 인텍플러스, 오늘 이제 뭐 또 대덕전자 같은 거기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기업들이 조금 힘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심텍홀딩스를 보자면, 제가 이제 뭐 심텍홀딩스는 심텍의 이제 순수 지주회사인데 심텍의 대주주입니다. 제가 이제 심텍을 이월 팔일 날 관심 종목으로 드리고, 사실 요번 주 이월 이십이일 날 영상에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월 이십일 날 장을 보시면 에너지주만 무척 힘이 좋았고 나머지 주, 음, 종목들은 솔직히 볼 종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그날 뭐 관심 종목으로 그냥 영상은 제작했다가 지우고 이제 기존의 종목들을 한 번 더 체크하는 영상으로 이제 포지션을 바꿔서 유튜브로 업로드를 했는데, 오늘 이제 심텍홀딩스가 심텍보다는 힘이 좋았죠. 장 초반부터 한 십팔 점 칠 퍼센트까지 고점을 상승을 시켰었고, 만약에 제가 그, 음, 이십이일 날 영상을 올리고 그 영상을 보시고 만약에 매수를 하셨다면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낼 수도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을 수도 있겠죠. 조금 아쉽지만, 어, 제가 그날은 장 자체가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음, 그냥 관심 종목으로 이렇게 드리는 것보다는 조금 기존의 종목들이 어떤 흐름들을 갔었는지, 그리고 상승을 어떻게 많이 했는지 그 영상 위주로 제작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뭐 제이에스 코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도, 어, 제가 이월 사일 날 유튜브에 관심을 이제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고, 어, 단기 상승 나오고 재차 이제 방향을 또다시 바꿔보는 이제 상승 파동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여기서 하락 이후에 이제 다시 자리를 잡을 수도 있고요. 어느 위치에서 지지를 받고 돌릴지는 저 역시도 모르고요. 아니면 여기서 뭐 바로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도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어, 그때 당시에 이제 이월 사일 날 이제 만약에 진입을 분할 매수니까 일 차를 진입하셨다면 전고점에서 전고점 돌파하는 순간, 어, 일부를 수익 실현하신다든지 이런 대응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추가적인 상승 또한 여전히 가능한 단기적 우상향을 하고 있다 정도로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어, 오로라 같은 경우에도 이월 십팔일 날 제가 이제 관심 있게 이제 보도록 했었죠. 이 당시에 이제 뭐 계속 여기서 지지부진하다가 뭐 수익도 났다가 또 손실도 내려왔다가 다시 이제 뭐 수익권으로 갔다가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뭐 이쪽 전체를 분할 매수 영역으로 본다면 여전히 포지션은 아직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뭐 일 차를 진입하신 상태라면 여전히 홀딩 라인으로 어, 유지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무너진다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하방 가이드라인까지 어, 대응법을 저희가 이제 적용을 시켜서 어, 기준을 잡고 어, 매매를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휴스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월 십일 날 관심을 갖고 일월 이십오일 날 예, 공개방에 제가 이제 관심 종목으로 이제 말씀을 드린 이후에 예, 뭐 장이 안 좋았었죠, 그 당시에. 근데 그 당시에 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일월 이십오일 날 이후로 예, 상승이 나왔습니다. 물론 갭 상승시키고 이제 뺀 건데 제가 봤을 때는 매집봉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이제 방향을 틀기 때문에 이 앞에 매물은 어느 정도 백 퍼센트 다 소화했다라고 말씀을 제가 드릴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 소화했다면 뭐 오늘 같은 날 이제 뭐 종가 베팅이나 이런 거를 좀 해볼 수는 있는 포지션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저희 뭐 공개방 회원님들 중에 음, 갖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절반의 익절, 전고점에서 직전 고점에서 절반의 익절하시고 아직 이 흐름을 보고 있을 가능성 또한 있겠죠. 예, 제가 가르쳐 주-, 드린 대로 잘 하고 계시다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흐름들이 저희가 이제 단기적으로 이렇게 끼는 부분들을 저희가 조금 캐치를 해서 약간 미리 진입 조용할 때 들어가서 이런 환호의 분할 매도를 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만드셔야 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주식의 가장 기초적인, 어, 포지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지금이라도 우측 상단에 카카오톡이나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시고 지금 공개방을 새로 만들었거든요. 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공개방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뭐 와이지엔터죠. 예, 와이지엔터 같은 경우에도 이월 십육일 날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가 있습니다. 예, 그 뒤로 예, 상승이 나왔고요. 어, 그때 만약에 뭐 제가 종가 의견을 드렸었죠. 예, 일 차만 진입하는 쪽으로 진입을 하셨다면 대략적으로 한 십이, 삼 퍼센트 정도 현재 종가 기준에 수익을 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물론 뭐 지금 와이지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 고점 냄새가 살짝 나요. 근데 이 단기적 고점이라는 얘기가 고점에 가까워진다는 얘기지 딱 고점입니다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이 직전 고점 라인까지 확인하러 가든지 아니면 뭐 살짝 또 조정 주고 이 뭐 단기적 고점의 이 신호를 조금 누그러뜨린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을 하든지 이런 흐름들이 어 나올 수 있으니까 뭐 진작에 진입을 하셨다면 예, 지금 뭐 수익을 내시면서 어떻게 대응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겠죠. 지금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사라는 얘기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은 대우조선해양이죠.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요때 이월 십칠일 날 유튜브에, 유튜브에 올리고 그 뒤로 이제 제가 저점 선침의 포지션으로 드렸고요. 급등이 나왔죠. 대략 여기서 샀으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예, 수익이 났을 거고 상한가죠. 거의 상한가였고, 제가 여기서 어떤 설명을 드렸냐면 추격하지 마시고 어, 이렇게 지지부진하다가 갈 수도 있고 뺐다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그런 부분에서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만약에 이제 지금 그때 말씀드린 설명드린 바와 같이 지지부진하다가 오늘 약 한 십 퍼센트 이상 또 슈팅이 나왔습니다. 십일 점 사팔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뭐 이런 그림을 예상을 했던 거예요. 이만 오천팔백 원이라는 가격이 꽤 중요하다고 보고 있었거든요. 이 가격대에서 조금 지지를 받아준다면, 어, 꽤 괜찮은 흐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 단기적으로 이런 흐름을 조금 노리시는 분들은 또 가능도 했겠죠. 어, 하여튼 뭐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 뭐 삼성중공업도 마찬가지였고요. 예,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삼성중공업보다 또 힘이 좋았으니까, 예, 또 위치적으로 분석했던 영상을 이월 십칠일자 유튜브를 찾아보시면, 예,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파마리서치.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에는 이월 십일 날 제가 유튜브에, 예, 올려, 올렸었고요. 하방 손절가로 칠만 이천사백 원을 제시하고 이 영역 전, 전체를 분할 매수 영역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일 차, 뭐 이 차 진입해서 평단이 여기다 해도 대략적으로 저희가 지금 뭐 눈대중으로만 봐도 오늘 고점까지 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아무래도 이제 전고점 라인의 매물에 지금 이제 부딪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요 라인에 진입할 때에 저희는 뭐 한 절반 정도 매도를 했다면, 어, 한 천만 원 사서 오백만 원을 지금 매도를 했다면 한 오십만 원 수익을 내고 나머지 오백만 원을 보고 있겠죠. 근데 저희 평단이 뭐 여기라, 여기라고 보면 다시 내려온다 해도 여기서 만약에 지지받는다면 저희 입장에서는 뭐 크게 대응을 뭐 하지 않고 뭐 우상향을 기대하면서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제가, 어, 관심 종목을 올릴 때부터 뭐 많은 분들이 크게 주목하는 종목이 아니에요. 아니었죠. 근데 이, 이런, 이 종목 또한 나중에 좋은 흐름을 가져가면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뭐 큰 시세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되면 대부분의 이제 이 투자자분들이 그때 돼서 쳐다보더라고요. 네, 그렇게 하면 또 물리고 몇 년 고생하고 그렇게 되니까 항상 주식은 조금 주목받지 못한, 못한 기업인데 좋은 기업을 잘 찾아서 단기적으로 우리가 어떤 좋은 타점에서 대응이라는 영역으로 진입시켜서 하다 보면 어, 큰 수익도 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의 관심 종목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오늘의 관심 종목은 신세계입니다. 신세계는 이제 좀 중장기적으로 좀 보고 있고요. reopening 관련주죠. 대표적으로. reopening이라고 해서 이제 뭐 코로나가 이제 종식되고, 어, 또는 이제 뭐 with 코로나가 돼서 저희가, 어, 사회에 일반 이제 지금의 이제 뭐 이런 뭐 불편함이 없이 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살아보자 라고 할 때에 그 조금 선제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뭐 대표적으로 이런 뭐 신세계라든지 이런 유통, 백화점 이런 종목들이 있을 거고요. 거기다가 뭐 여행사 종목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음, 항공주 있을 겁니다. 항공주 관련해서는 제가 오늘 종목을 소개시켜드리지 않는 이유가 앞전에 제 영상 찾아보시면 대한항공이랑 아시아나항공에 대해서 분석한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한번 챙겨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신세계를, 이제 유통업 쪽의 신세계를 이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신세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차트를 크게 해서 보시면요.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라인이 이십이만 원 정도입니다. 이 이십이만 원이란 가격이 깨지면 안 된다고 봅니다. 보면 이 전체적인 이 그림에서의 아, 굉장히 중요한 지지 라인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하방 가이드라인은 이십이만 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만 원이 깨지면 손절을 해야겠죠. 그렇다면 이제 지금부터 저희가 어떤 이제 분할적인 대응을 할 수 있는 영역에 진입해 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어, 바로 밑에 이제 이십삼만 오천 원부터 한 이십사만 원 정도 되는 이 가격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 전체적인 흐름에서 뭐 이십이만 원은 손절가 라인, 하방 가이드라인으로 보는 거고요. 그래서 이 라인에서 뭐 지지를 받고 올릴지 하방 압박까지, 어, 가이드라인까지 압박을 다 주고 어, 다시 되돌릴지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알 수가 없으니까 저희가 이제 뭐 분할 매수 영역으로 대응을 해야겠죠. 만약에 하방 압박을 주고 돌린다면 이런 돌리는 자리가 저희한테는 좋은 타점이 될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지지를 받고 있다라면 다시 재차 돌릴 때 이런 자리 또는 지지받는 흐름에서 저희가 어, 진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겠죠. 제가 봤을 때 오늘 종가부터 저희가 충분히 어, 접근할 수 있는 영역이라 보고요. 이 영역 전체를 어, 분할 매수 영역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업적으로 보자면 뭐 매출은 뭐 꾸준하게 늘고 있습니다. 매출은 꾸준하게 늘고 있고요. 영업이익 또한 어, 이천이십 년대에 굉장히 좀 많이 줄었었죠. 당기순이익은 적자까지 갔었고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확연하게 이제 다시 페이스를 찾고 개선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포지션에 약간 선침해적인 느낌이 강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단기 급등주나 이런 것보다 나는 그냥 자주 쳐다볼 이제 뭐 주식창을 자주 쳐다볼 입장도 안 되겠고 나는 뭐 직장인이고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조금 마음 편하게 좀 느긋하게 매매를 하고 싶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신세계를 조금 관심 있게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만 이제 신세계 같은 경우에는 주당 가격이 이십만 원대입니다. 지금 오늘 종가만 해도 이십오만 육천오백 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고가의 종목들을 선호하지 않는 성향들이 있다는 걸 압니다. 제일 좋아하시는 게 이제 개미들이 천 원짜리 종목을 매우 좋아하시잖아요. 이제 많이 사는 느낌이 나니까. 근데 결과적으로 본인이 사는 금액이 천만 원이면 똑같습니다. 본인 계좌에 천만 원을 담았는지 몇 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를 어떻게 분할해서 우리가 매수를 했는지를 보시고요.
너무 이제 싼 종목은 싼 종목만의 그런 뭐 안 좋은 부분들도 갖고 있으니까 뭐 그렇게 따지면 동전주가 제일 많이 사니까 좋아, 좋아 보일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건 아니니까 좋은 종목은 또 이만큼의 가치를 평가받는 이유들이 있을 테니까 어, 그런 거 잘 어, 생각의 전환들, 발상의 전환들 해보시면서 한번 접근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도 제가 이제 뭐 다양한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뭐 당연히 뭐 브이아이피 회원도 지금 돌아가고 있고 공개방도 새로 이제 어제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뭐 종목을 이렇게 순차적으로 나누다 보니까 뭐 종목을 많이 이렇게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 좀 양해 바라고요. 하여튼 한 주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영상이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즐거운 한 주 주말 되시길, 되시길 어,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